미녹시딜 사용 시 엠티에스로 자극을 주면 더 효과가 좋은지에 대한 원장님의 답변.
안녕하세요, 방지성입니다. 미녹시딜을 잘 쓰고 계시면 어, 아마 효과가 있으실 거예요. 두피에 잘 닿도록 잘 바르고 계신 것 같고요. 어, 문의해주신 엠티에스는 마이크로 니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대부분 롤러 타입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피부에 작은 상처를 내요. 아주 작은 상처를. 그래서 그 안쪽으로 약물이 좀 더 효과적으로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거든요. 그래서 micro needling을 하시고 엠티에스를 사용하시고 나서 로게임을 바르시면, 미녹시딜을 바르시면 효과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뭐 더 좋아요, 나빠요 이거보다는 자극 효과가 조금 더 있을 수 있어서 아마 기존에 잘 하고 계셨다면 조금 더 효과가 더 나타날 수도 있고요. 오히려 반대로 needling이 좀 과하시면 피부가 자극되면서 오히려 좀 따갑다든지 피부 자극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엠티에스 그 롤러를 조금만 살짝만 일정 부분만 하셔서 약을 한번 발라보시면 어떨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만약에 피부 자극 증상은 없고 효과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 그 방식으로 한 달, 두 달 하시면 좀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